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조텍코리아 마케팅팀 조유미.
저는 CS팀 박성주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RTX부터는 새로운 엔비디아 튜링 아키텍처가 적용되었고, 특히 실시간 빛추적이 가능한 레이트레이싱 기술이 적용되었습니다. 새로운 기술과 코어가 적용된 만큼 조텍에서는 최대 퍼포먼스를 끌어올리기 위해 제조 10년의 노하우를 제품에 그대로 녹여내었는데요.
조텍코리아에서 출시한 RTX 20 시리즈 중에는 2080 Ti 제품에서 AMP 모델 그리고 triple fan 모델이 출시가 되었고요. 그리고 2080 모델에서는 blower fan, twin fan, 그리고 AMP 모델이 출시가 되었습니다. 자사의 그래픽카드 매니지먼트 유틸리티인 파이어스톰도 새로 리뉴얼이 되었는데요. Active Fan Control을 이용하여 3개의 팬을 2개의 그룹으로 나누어 조절이 가능해졌습니다. 이 Active Fan 기능으로 인하여 소음이 줄어들고 뜨거운 부분을 집중적으로 온도를 식혀줄 수가 있어 온도가 낮아지는 효과를 볼 수가 있고요. 또한 쿨러의 수명 연장도 바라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Spectra LED 기능을 이용하여 다양한 LED 색상을 연출할 수 있어 튜닝에도 효과가 있고요. 새로 추가된 OC 스캐너 기능을 이용하여 간단한 클릭 몇 번으로 overclock을 체험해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 조텍코리아의 장점인 AS에 대해 설명해 주시겠어요?
네, 저희 조텍코리아에서는 기본 3년 AS를 보장하고 있는데요. 구매일로부터 2주 안에 등록을 해주시면 추가로 2년 RMA 서비스를 대행해드리고 있습니다.
이번 RTX부터 튜링 아키텍처가 들어가서 레이트레이싱 기술을 활용하여 조금 더 높은 그래픽 quality를 보장을 하고 있고요. VR 전용 USB-C 타입 포트가 들어가서 더 편리하게 VR을 이용해 보실 수가 있으십니다. 저희 조텍코리아에서 출시한 RTX에 대해 여기까지 설명을 해드렸고요.
화면을 보고 말씀드렸지.
네. 네? 뒤에도 없나요? 그러게요. 혹시 옆 건물에는 비는 데 없어요? 아, 건물 쪽에는 혹시 없어요? 주차 안 되려나? 공사장에 차 없어요? 네. 어, 거기 차가 들어오기는 하는데, 저 차가 열려있을 때 보통 오긴 하거든요. 알겠습니다.
보도자료 줬다.
네, 그리고 앞에서.
<laughs>
네, 그리고 저희 추후에 출시될 익스트림 모델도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저희 AS 5년입니다. 5년. 네, 많이 사랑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내가 너무 웃어버렸어. <laughs>
괜찮아, 이런 거. 추가로 2주 안에 예.
이주 안 엽떡에 당면 추가 잘하잖아.